만반친수는 만반친수는 두려 두려 세한전에 세한전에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워라 세워라! 세워라, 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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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라 마지마가지마 가지마라. 아까 아까운 청춘들이, 청춘들이 다는다, 는다가지마 세월아, 가지마라, 가는 세월. 어 거나. 안 잊으러 어 거나. 들어친. 들어친. 개수나무. 개수나무. 아니, 괴수나무가 아니고. 개수나무. 개수나무. 굿. 끝. 털이다. 대량 배달아 놓고, 놓고, 국국 두시 거는 놈과, 부모 부려 하는 놈과, 거는 놈과, 형제 화목 못 하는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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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로 차례로 차보다가, 뭐좀 길게 해도 돼. 박자 맞추고저 세상 먼저 세상 먼저, 먼저 철내 버리고, 어내 버리고. 나아기어님어들 나무 어들 서로, 서로 모아 앉아서, 모아 앉아서, 앉아서 한잔더 먹소. 한잔한 먹소. 먹소. 그만 먹게. 그만 먹게. 허면서하 거트렁거리고. 놀아보세놀보세 아이, 친구! 아이, 친구! 잘한다! 그렇지 네네 네. 저기 혜원씨 얼씨구 오이 잘했어 응. 얼씨구 응. 시작 얼씨구 와 박수 야 드디어 우리 혜원 씨가 했어 한번더 시작 얼씨구 응. 크게 크게 시작 얼씨구 와 박수 어. 이렇게 한번 돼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지워자지워자지자 어우 잘했다 어우 너무 잘했어요 얼씨구! 와우! 와우! <목소년> <목소년> 진짜 다시한번 <목소년> 한번만 더 쉬. 얼씨구! 얼씨구! 어! 한 번만 더 할게요. 얼씨고 어, 어! 지화자. <웃음> 좋다. 아 <laughs> 어, 잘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좋아요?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진짜 너무 잘했어요, 우리 해운 씨. 잘한다. 너무 잘한데. 어휴 진짜 최고야 너무, 너무 잘해서 응. 깜짝 놀랐어, 놀랐어 형씨할수 응. 있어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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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